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 가자! 보여줘! 평타 Q, E, 평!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원딜의 뼈를 부는 남자 원뼈랑 마시우입니다.
와.
<laughs> 아니 오늘 <laughs> 아니 원래 그냥 랭크 좀 하려다가 그 전에 좀 손 좀 풀 겸 닭개랑 한번 이 보듀를 한번 하려고 사실 좀 들어왔어요.
네.
심심하기도 하고 해가지고. 아니 닭개님
네. 네.
그렇게 <laughs> 들어오실 줄 몰랐네요.
네.
<laughs> 그냥 무지성 시작해야겠다. 이게 럭스 서폿이니까 솔직히 저런 딜포터 상대로는 이 롱 소드 3포를 가져야 되긴 해. 체력 관리가 조금 안 되기 때문에 땅땅땅 하고 있어.
얄루. 여기가 와드야.
오케이 오케이.
여기 와드야.
<laughs> 럭스가 일단 가자마자 나에게 1을 맞추고 싶어 할 텐데, 그럼 나 오히려 앞으로 무빙을 쳐버려. <laughs> 아니 알리스타님 씨. 아니 알리스타님 게임 안 하시나요? 아, 우리 알리 모함. 우리 알리 모함.
<laughs> 이거 씨발 선이랩 되는 좆된 거 아니야?
도망가.
<laughs>
각인데? 각이다. 어? 아, 까비. 라인 밀자. 나 지금 라인이 안 박혔어가지고. 아. 어?
그래?
스킬 없나?
뒤텔까지?
얘는 잡았어. 아우, 까비.
아, 이거.
까비 까비. 아니 지금 돈이 좀 지금 1,400원 있긴 한데 기다려봐. 근데 이거 롱 소드를 한번 먼저 올렸으니까 톱날도 한번 가볼까? 아예 좀 라인전 한번 세게 가볼까? 4 롱 소드 갔거든 지금 나 일단. 일단 롱 소드만 4개거든? <laughs> 아니 한번 이게 그래서 왜 쟤네가 좀 물몸이 럭스 좀 물몸이니까
홈날?
한번 좀 세게 한번 가볼까 이거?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에코가 5 있긴 해. 아무나 봐도 돼 사실 이거는. 나이스. 잡고 잡았고 나이스. 어? 도망가! 아, 까비. 확실히 얘네가 몸이 약해서 그런가 D는 확실히 잘 박히긴 하는데 좀 아프다.
홈다시였으면 못 잡았다 아님?
<laughs> 아니 D는 확실히 센데 확실히 유지력은 좀 딸리긴 하네.
<laughs>
<laughs>
럭스 갈까?
오케이, 럭스 카운트.
잠깐만.
이거 막아주고. 아, 나이스. 일로 이지야. 그거 안 맞아보면 죽어. 아니, 톱날단검 개쎄 개쎄는데 들어가면 죽여버리는데 그냥. <laughs> 아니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 가자. 보여줘. 평타 Q E 평. <laughs> 아이, 개센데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어어어어어.
먹어, 먹어, 먹어.
아, 안 돼. 아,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 아, 여기 위에 봐줘야겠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어? 카사디. 아, 기절 연기가 안 됐어? 해 되긴 해. 해 되긴 해. 나이스. 손이 뭐가 안 되나? 까비, 아. 빠질까? 빠지자. 카디로 온다! 안 돼!
스턴!
죽어! 다 죽어!
이제 스턴!
다 죽어!
에!
다 죽어, 이거. 다 죽어! <laughs> 나이스!
아르! 나이스. 오! 오!
오, 진짜 빡센데, 이거.
나이스 백스.
이거 다이브? 나 레벨 9렙이긴 해. 아, 11렙. 이지 9렙. 까비.
티모 기절.
나이스. 나 실명 걸렸어. 나이스 포타. <laughs> 아니, 알리스타가 안 죽어.
<laughs>
이걸 여기서 이 플래시로 얘를 봐버리게.
오!
일로 일로 사케. 어? WQ. 까비.
어휴.
카이스 온다. 봐줘, 봐줘, 봐줘. Nice.
이거거든.
<laughs> Nice. 이거야, 다케야. <laughs> 어? 어? 힐! <laughs> 어떤데? 오면 한번 싸워도 되긴 해, 솔직히. 죽어! 가자. 제발, 이 거리만 되라. 피해주고. 알리스타.
안 죽거든.
피해주고. 나이스, 공포. 벡스. <laughs> 나이스. 아니, 야, 이거 너무, 어?
어!
아, 이거 너무 센데, 이거?
아니 이거 선톱날 하니까 라인전이 너무 센데? 아 근데 이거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나쁘지 않을지도?
확실히 라인전이 확실히 세지는데 유지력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<laughs> 확실히 나쁘질 않아.
CC. CC는 서폿이랑 하세요.
어우, 너무 확실히 좀 세다. 이거 좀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랄까? 확실히 좀 좋네요. <laughs> <laughs>